아, 메이플 하려고 했는데 키니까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.
어, 어, 어. 그랬구나. 어, 쩐다. 어,
메이플 스토리.
네, 좀 쩔죠.
쩐다. 메이플 스토리. 아, 이거 엠엠알 보이니까 되게 편하네. 잘 깔았다, 이거.
트래커요?
아, tracker 깔았어.
We need to locate a bomb.
피치 크러쉬 노원역에 낙원 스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적어두세요.
라고 했어요.
낙원 스낵 피치 크러쉬 되게 맛있더라고.
Drone has located a bomb.
크러쉬?
어. 어, 용욱이가 타주냐? 용욱이는 그런 족밥술을 안 먹나? 도수가 너무 낮아서?
응. 나 도수 낮은 것도 좋아하는데.
Armory?
크러쉬 우리 지난번 엠티 갔을 때 썼던 구슬로 만드는 거야?
뭐?
복숭아술. 복숭아 맛 나는 거 있었어.
아, 타줘.
Ten seconds before insertion.
그걸로 만드는 거야?
해줘.
오, 무기고에 카베이라랑 엘라 둘 다 있어요.
Five seconds to insertion. You foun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저, 아, 무기고 사이트 아니야, 저거? 일 층인가?
지하 아니야?
Armory S, 에라 and 카베이라. 아, 용욱이 저렇게 얘기하면서 또 타달라면 타줌. 좀 츤데레야, 약간. 아, 아, 오른쪽에 있네. Thank you. Thank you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왜 소리가 안 들렸지?
엘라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엘라 중앙복도로 나왔어.
누웠다. 엘라 죽였어.
에이, 나이. 해달라고 하시면 해주죠, 칵테일.
와.
네, 해줄 여건이 안 됨, 지금. 어?
이, 이 시국에 이 시국에 어딜 어딜 다녀. 어우.
찾아가면 해주시는.
찾아가면요? 코로나 끝나고 오세요.
알겠습니다.
바로 앞에 있구나. 아이고 이 캐슬 십새끼 똑같이 하네.
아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캐슬 이렇게 족같은 새끼 이거.
그냥 밀고 들어가야지 어떻게. 이 층에서 뭐 하나 drop했다.
이 층이지 이거.
이 층에서 drop한 거 아니야? 잘 모르겠다.
어떻게 이거 씨발.
Drop the defuser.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어 거기 뒤에 하나 있어.
이러니까 씨발 IQ 하기 싫다고. 아
수류탄 에코가 있어야 돼. 수류탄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뭐야?
씨발. <laughs>
fifteen seconds.
꺼져 새끼들아.
야, 이 술을 술을 만들려면 이제 들고 다녀야 돼가지고 힘들어.
Op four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뭔가 M, 엠티를 하거나 아니면.